안녕하세요. 규희쌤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도 우리 6월달 마인드 저니의 주제인 자애 명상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주에는 두 번째 시간 타인을 위한 자애 명상이죠. 무조건적인 사랑의 마음을 내기 위해서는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조금 정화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명상이 필요하고요. 그 명상은 용서의 명상이 됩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싫어하지만 그 미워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좀 내려놓고 그 상대방 미워하고 싫어하는 어떤 대상을 좀 용서하는 마음을 내보는 연습을 지금 해볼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용서의 명상을 하고 그 다음에 자애 명상을 할 텐데, 이 용서의 명상을 하기 전에 또 선행돼야 되는 명상이 있습니다. 자, 내가 누군가를 싫어하고 미워해요. 그렇다면 반대로 누군가도 나를 싫어하고 미워할 수 있겠죠. 나는 알지 못하고 기억할 수 없지만, 또는 나도 어렴풋이 알고 있고 기억하지만 내가 잊어버렸을 수 있고 좀 간과했을 수 있는 나를 미워하고 싫어할 수 있는 그런 상대방이 있을 수 있어요. 누군가가 자신의 의도와 상관없이 또는 의도했지만 나를 상처 입히고 아프게 했던 것처럼 나 또한 그럴 수 있다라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용서의 명상을 하기 전에 선행돼야 될 명상은 참회의 명상이 됩니다. 이제 실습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타인을 위한 자애 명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호흡에 집중하면서 마음을 차분하게 가라앉히고 이제 가까운 사람들을 먼저 떠올려 봅니다. 그 사람을 떠올리면서 그 사람의 미소, 목소리, 함께 했던 소중한 기억들을 떠올려 보세요. 자, 그리고 이 문구를 반복합니다. 당신은 행복합니다. 당신은 안전합니다. 당신은 사랑받고 있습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존중합니다.
당신의 있는 그대로의 그 모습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자, 천천히 호흡을 하면서 나의 호흡을 관찰하고 의식을 다시 이곳으로 가져옵니다. 자, 천천히 눈을 뜨고 다시 저를 바라볼까요? 자, 아마 특정한 사람을 떠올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주변에 여러 사람들을 떠올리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이 명상 실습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많은 사람들을 다 하지도 못했을 겁니다. 그래서 일주일간 여러분들이 이 타인을 위한 자애 명상을 실습을 해보실 건데, 이번에는 한 주 동안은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세요. 이렇게 타인을 관찰하고 타인에게 긍정적인 마음, 자애의 마음을 내신다면 나 스스로가 마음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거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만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일주일간 마음 노트를 통해서 또 매일매일 어떻게 자애 명상을 실습하셨는지 또 인증하시면서 만나기로 할게요. 자, 그러면 다음 주 다시 우리 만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나눌게요. 나마스테.